우선 처음에 우리 도도를 봤을 때 이미지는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이랬어요. <laughs> 많이 소극적인데 근데 이제 소극적인 거를 넘어 경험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이 친구가 나랑 같이 있으면서 좀 나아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같이 했던 게 사실이에요. 너무 억지로 하지 말고 천천히 가야 돼요.
가까워졌다 점점 멀어져가는 이상해. 울다가 웃다 나 좀 내버려둬요. 언제나 이랬다 저랬다 헷갈려. 그녀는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다른데 나오기가 조금 불편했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조금 불편해? 응. 생전 처음 내서 익숙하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걸어본 적 없어, 그지? 응. 둘러봐야 돼. 너 이거 놓치면 안 움직일 거란 말이야. 가자. 으이짜, 으이짜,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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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어이구, 힘들다. 우리 저기까지 가자, 알았지? 아이고, 너 재밌는 것 같은데? 너 재밌지, 지금? <laughs> 이짜. 저기가 집이래. 너도 같이 오늘 자야 돼. 가서 보자. 조금씩 조금씩 제가 가는 길을 믿는 것 같아요. 조금씩. 아마 언덕을 올라가 본 경험이 거의 없을 거예요.
피곤하면 잠깐 쉬어가.
이제 할 수 있을걸?
갈 길은 아직 머니까 물이라도 한 잔 마실까. 우린 이미 오래 먼 길을 걸어온 사람들이니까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잘했어. 여기까지 왔어. 왔어, 여기까지 왔어. 어이구 장해라. 어이구 장해라. 어이구 장해라.
길을 잃은 때도 있었지.
옳지, 옳지. 아니야, 괜찮아. 누가 뭐라고 안 해.
쓰러진 적도 있었지.
아휴, 안쓰러라. 아휴, 안쓰러라.
그러던 때마다 서로 다가와 좁은 어깨라도 내주어 다시 무릎에 힘을 넣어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괜찮아. 엉덩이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밖에 나와서 산책을 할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이 친구랑 내 강아지랑 걸어서 어딘가에 간 다음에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반려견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오늘도.
여기 아주 안전해. 다 물어뜯어 괜찮아.